우리 이 시간에 함께 은혜 나누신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부터 십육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부터 십육 절까지 있는 말씀, 제가 가진 신약 성경으로 백칠십사 페이지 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로 십육 절까지 있는 말씀, 앞에 화면으로도 나오니까요. 네, 우리 함께 그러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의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한 번 더 읽습니다. 이제부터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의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우리 이 시간에 함께 은혜 나누신 말씀은요, 이미 축복을 받으셨습니다. 이미 축복을 받으셨습니다 라는 말씀으로 우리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축복의 사람입니다. 이미 모든 복을 받으셨습니다. 아멘. 믿으시지요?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인이 되고 나서 우리 성도님들이, 특별히 우리 하늘영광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분명하게 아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축복이다. 아멘. 여러분, 이 사실에서 절대 어, 다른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누가 뭐라고 해도요. 이해되시죠? 세상에 그 어떠한 사람들이 너는 축복의 자녀가 아니야. 넌 절대 그렇지 않아. 너의 상황과 환경을 봐. 너의 지금 경제적 수준을 봐. 너의 모-, 모든 것을 봐. 넌 축복이 아니야 라고 말해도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나를 축복이라 명하셨다. 아멘. 이 사실을 절대 잊지 마시고 그리고 세상과 절대로 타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건 너무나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라는 것인데, 그리스도인이요, 정체성이 흔들리면요 어떻게 돼요? 원수의 밥이 됩니다. 그리스도인이 정체성이 흔들려 버리면요 세상에서 이길 힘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요, 오늘날 이 시대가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가 되면서 모든 것이 다양화되다 보니까 이제 뭐까지 얘기해요? 성도 너의 마음대로 뭐 해라. 뭐 남자도 되고 여자도 됐다가 때로는 뭐 마음이 내가 여자인 것 같다가 남자인 것 같다 뭐 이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이 시대가. 근데 이 사람들은 뭐가 없는 거예요? 성 정체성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태어나게 하셨을 때에 남자는 남자로, 그렇죠? 여자는 여자로 태어나게 했는데 이 사람의 정체성이 흔들려 버리니까 원수가 틈타고 그 안에 역사되어지고 음란이 틈타고 여러 일들이 일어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나도 누구인지 몰라요. 내 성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나도 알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이미 축복을 명하셨고, 아멘이십니까? 너는 나의 축복이다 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고 있다는 그 사실을 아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알지 못하게 되면요, 그리고 이 말씀을 지식으로만 그냥 습득하고 아 그렇구나, 내가 하나님의 축복이구나, 이 정도 수준에서 끝난다면, 그러니까 여러분 가운데의 말씀이 지식으로 끝나버린다면 실제로 어렵고 힘든 일이 일어날 때에 뭐라고 얘기하냐? 아, 난 역시 축복받지 못했어. 그래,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 이거면 내 팔자가 그렇지 뭐, 내가 그렇지 뭐. 여러분, 팔자가 어디 있습니까? 아멘이십니까? 그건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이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값주고 사셨을 때에 따라합시다. 나는 새롭게 태어났다. 아멘이, 아멘이시죠? 이전에는 우리가요, 원수의 멍에를 쓰고 세상의 종노릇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예. 요한복음 말씀을 이제 앞에 쭉 읽어나가다 보면 예수님이 계속해서 뭐라고 얘기하냐, 종교 지도자들과 바리새인들과 당시에 하나님을 믿노라 하는 사람들에게 너희는 원수의 종이라는 거예요. 마귀에서 났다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될 수 있다라고 예수님이 계속해서 영적인 메시지를 선포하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 말씀을 알아듣지 못합니다. 오늘날 이 땅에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내 환경과 상황이 좋을 때는 내가 축복받은 것도 같다가 내 환경과 상황이 어려워지고 이 나라 이민족이 어려워지면 그래, 내가 그렇지 뭐, 나는 역시 나는 운이 없나 봐, 나는 팔자는 그런가 봐, 나는 안 될 사람인가 봐, 이런 마음을 절대 가져서 안 된다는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세상의 환경과 상황과 상관없이 나는 하나님의 축복받은 자녀다. 아멘. 나는 이미 모든 하나님의 신령한 축복을 내 안에 다 받았다. 따라합시다. 하늘에 속한 신령한 축복을 나에게 이미 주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 진리에서 절대로 벗어나지 마십시오.
제가 어, 신앙생활을 하고 저도 목회를 하다가 보니까 여러분, 목회를 하다 보면 여러 일들도 있고 어려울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고 여러 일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뭐 좋을 때만 있습니까? 사실적으로 시험도 오고 도전도 오고 어려움도 오고 경제적으로 요즘은 힘들 때고 안 힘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여러분, 세상의 사람들과 우리가 달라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상황과 환경을 보면서 아, 내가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 가운데 있습니다. 이건 다 알 수 있어요. 은혜로우면 내가 은혜 받았습니다. 축복이 좀 있으면 축복 받았습니다. 뭔가 조금 간증이 있으면 아, 나에게 이런 간증이 있었 이러다가 조금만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아, 내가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하나님의 올바른 그리스도인의 태도가 아닙니다. 네, 그리스도인은요, 태도가 일정해야 돼요. 마음의 하시, 이 마음이 항상 일정해야 돼요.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때로는 이랬다가 저랬다가 흔들리는 마음은 아닙니다. 그거는 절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마음이 아닙니다. 구약의 말씀을 보더라도 여호수아가 힘들고 지치고 이제 이 민족을 어떻게 내가 할까 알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어려워할 그때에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는 단 하나예요. 너의 마음을 지키라는 거예요. 강하고 극히 담대해라. 여호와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내가 너에게 준 그 말씀을 가르쳐 지켜 행하게 하라. 아멘이십니까? 그리하면 내가 너희의 길을 형통하게 하리라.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요, 사실 무엇이냐면 보이지 그 않는 그 하나님, 그리고 우리에게 무언가 증서를 주지 않는 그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믿느냐? 내 마음으로 믿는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으로 믿는데 나의 마음이 때로는 일로 갔다가 절로 갔다가 좌우로 치우치는 마음이 아니라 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그 중심에 서서 일정하게 주님 맞습니다. 나는 축복받은 자녀입니다. 세상이 뭐라 해도 사람들이 뭐라 해도 내 상황 환경이 어려워도 아버지, 나는 하나님의 모든 신령한 축복을 받은 자녀인 줄 믿습니다. 라는 여러분, 그런 정말 믿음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이제 개척교회를 하고요, 어, 우리 성도님들도 아시겠지만 저희 교회가 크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이제 다른 목사님들이 김 목사 항상 물어보시는 게 김 목사 어, 개척교회하기 어렵지, 힘들지, 교회하기 어렵지 이런 말씀 물어보세요. 근데 어렵다는 생각 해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 왜냐하면 저는 하나님의 주신 그 말씀을 신실하게 믿기 때문에 여러분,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요, 하나님이 다 하십니다. 아멘이시죠? 하나님이 보장해 주십니다. 우리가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려움이 있고 힘듦이 있고 도전이 있을 때, 원수가 우리를 도전할 때 여러분, 그 지금 당장 내 눈 앞에 있는 일만 보게 되면요, 다 낙심하고 낙담합니다. 근데 그리스도인들은 뭘 봐야 되냐? 그 일 넘어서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해야 돼요. 야, 지금은 이렇지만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역전시키실까? 지금 내 상황과 환경은 지금 이렇지만 어떻게 하나님이 내 삶의 진보를 이루시고 하나님의 모든 축복이 이루어지고 그 영광이 어떻게 나타날까? 그것을 믿음의 눈으로 계속해서 바라보고 내 마음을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두고 유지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건 굉장히 중요한 정말 영적인 법칙인데, 모든 치유나 하나님의 재정의 축복이나 여러분 삶 가운데 일어난 모든 믿음의 그 사역들은요, 여러분의 마음 먹기에 달려 있어요. 이해가 되십니까? 무슨 말이냐? 내 마음의 그 스탠스 중심이 어디를 향해 있는가를 점검하셔야 됩니다. 어디를 향해 있는가. 그러니까 내가 상황과 환경에 내 마음을 빼앗기는 그리스도인인가? 아니면 내가 어떤 도전이 왔을 때 내 마음이 막 낙담해지고 숨어버리고 도망가는 그런 마음인가? 아니면 내가 정말로 어, 어떤 힘듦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내가 그러함에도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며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으며 내가 나아갑니다. 그런 신실한 믿음으로 나아가고 있는가? 누가 점검하고 누가 알 수 있느냐? 그럼 그건 여러분만이 알 수 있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이 일은요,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제가 조언을 해드릴 수 있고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말은 할 수는 있지만, 사실적으로 신앙생활은요, 내가 깨닫고요, 내가 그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그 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좀 내 상황과 환경이 좋으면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축복해 주셨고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우리 사업에, 뭐 직장에 이런 일을 이루셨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다가도 어려움이 오면 하나님이 왜 그러셨을까요? 아, 제가 너무 힘이 듭니다. 어렵습니다. 여러분, 한 입 가지고 두 말하면 안 됩니다. 정말입니다. 한 입 가지고 두 말하면 안 됩니다. 예. 여러분, 어, 세상에서만 성숙해지려고 하지 마시고 신앙 안에서 성숙해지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말들 안에서 성숙을 말하십시오. 그 성숙을 말한다는 것은 우리의 말이나 태도가 일정해야 되는 겁니다. 일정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태도와 마음이 일정해야 되고요. 교회를 향한 마음과 태도가 일정해야 되고요. 목회자와 사역자를 향한 마음과 태도가 일정해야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일정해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역사하셔서 그 일을 이뤄나가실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하고 일하기가 제일 힘들어요? 마음이 계속 갈대와 같이 바뀌는 사람. 그렇죠? 힘들죠. 막 어느 날은 너무 막 기분이 좋아서 막 열심히 막 힘을 내면서 같이 사역하자고 막 함께 하자고 막 하다가도 오늘 또 보면 <laughs> 마음이 확 이렇게 내려앉아 있고 힘들어하고 염려하고, 예. 안타깝죠. 근데, 근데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그분의 마음을 새로 기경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 그렇죠? 그의 마음을 다시 어, 어떻게 해요? 세워주고, 예. 믿음과 말씀 위에 세워주고 함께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예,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십오 절 말씀을 함께 보게 되면요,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에 우리 읽어볼까요? 시작. 이제부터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며. 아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이제부터 너희를 뭐라고 하지 않는다고요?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아멘. 오늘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 많이 해요? 하나님, 이 종을 굽어 살펴보시고 이 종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런 기도 많이 하시잖아요. 저도 어, 제 입에 배가지고 저도 나올 때가 있는데, 여러분 제가 성경적인 정확한 말, 메시지를 알려드릴게요. 우리는 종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 이해되시죠? 우리는요 자녀예요, 자녀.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이 너무나 사랑하는 자녀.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딸이다. 딸만 하면 안 되겠죠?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네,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은 아들이라고 하시면 안 되죠. 딸. <laughs> 성, 성, 정체성의 혼란이 오시면 안 되죠. <laughs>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하신 그 십자가의 구원의 구속사의 역사가 어떤 것이냐면, 더 이상 우리를 종의 신분으로 둔 것이 아니라 자녀의 신분으로 둔 거예요. 여러분, 위대한 겁니다. 종은요, 오늘 말씀과 같이 종은 주인이 어떠한 일을 하는지 모릅니다. 종은 당시의 종은요, 예수님은 당시 시대적 배경으로 항상 말씀하셨어요. 그 시대를 생각해야 돼요. 그 당시에 종은 어떤 겁니까? Slave, 그 종이라는 것은 노예인데 그냥 주인의 재산 중에 하나였어요. 인권이 어디 있습니까, 종에게? 일하라면 일해야 되고, 쉬라면 쉬어야 되고, 먹으라면 먹어야 되고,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야 되는 게 종이에요. 왜요? 라는 것을 붙일 수가 없어요. 왜요? 왜 그렇게 해야 되죠? 이런 걸 할 수가 없어요. 종은 그냥 말하자면은 많은 어, 죄송합니다. 그냥 가축과도 같은 거, 짐승과도 같은 거예요. 그냥 그가 소유하고 있다가 버릴 수도 있는 게 바로 종이었어요, 당시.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이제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않으리라. 아멘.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만든 그 피조물도 이제 내가 너희를 가볍게 여기는 종이 아니라 뭐라고 합니까? 따라합시다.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라. 아멘. 여러분, 이 친구라는 어원의 휠로스는요, 그 어원의 뜻은 무엇이냐면 그냥 단지 그 프렌드라는 그 친구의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 그러니까 내가 애틋하게 내 마음을 쏟는, 그러니까 나의 모든 비밀과 나의 이야기와 말하자면 내 안에 있는 모든 속마음을 얘기하고 터놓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다? 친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내가 너희를 단지 노예처럼 부리고 내 사역을 위해서 일로 가라 절로 가라 전도해 와라 어? 복음을 전파해라 이런 종의 신분으로 너희를 부르지 않았고, 나의 모든 것을 내어줄 수 있고 내가 가장 사랑하는 너는 나의 친구야, 내가 사랑하는 자야 라는 뜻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너무나도 위대한 것은 우리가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사역은 무엇이냐? 우리를 종의 신분으로 부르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아들, 딸들로 부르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시냐? 하나님 나라의 그 비밀을 가르쳐 주시고요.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 나라의 그 계시를 말씀해 주시고 이 땅 가운데에 세상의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영적인 비밀을 믿는 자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그 비밀스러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우리를 깨닫게 하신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보다 위대한 사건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그러므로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이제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아버지 이 종을 굽여 살펴 주시옵소서, 이런 겸손의 표현은 좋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이 생각, 그쵸? 우리의 이 마음은 무엇이다? 종이 아니라 자녀다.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자녀라는 단어에 대해서 한번 깊이 묵상해 보세요. 딸이다, 아들이다라는 것에 깊이 묵상해 보세요. 근데 또 이렇게 묵상하라고 하시면 또 어떤 분들은 이제 부모님으로부터 아주 깊은 사랑을 받지 못한 분들은, 상처받으신 분들은요, 또 이거 묵상해도 오히려 쓴뿌리가 막 올라오시는데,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이 성경 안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자녀를 대하시고 그 자녀에게 어떻게 헌신적으로 하고 있는가. 우리가 아는 것처럼 탕자의 비유를 보게 되면요, 탕자의 비유에서 그 아들이 아버지 앞에 와서 유산 달라고 하잖아요. 근데 유대 사회에도 오늘날 우리와 똑같습니다. 유산은요, 언제 받을 수 있어요? 부모가 돌아가시면. 돌아가시면 받는 거예요. 근데 이 탕자가 살아계신 아버지께 와서 뭐라고 해요? 유산 달라고 하니까 이거 호로자식입니까? 호로자식 아닙니까? <laughs> 호로자식이에요. 근데 아버지는 그 자녀가 어떻게 허랑방탕하게 살지를 아셨지만 아들이 달라니까 주셨어요. 그리고 그 아들이 아는 것처럼 먼 타국에 가서 아주 허랑방탕하게 살고 유흥을 하고 그러다가 이제 아버지 집이 생각나니까 터덜터덜 거지가 돼서 돌아왔습니다. 근데 그 아버지가 어떠했느냐? 거지가 돼서 아무도 알아보지 못하는데 아버지는 매일같이 마을 어귀에 나가서 누구를 기다려요? 탕자 아들, 내 아들. 세상으로 나간 그 아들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언제쯤 돌아올까? 언제쯤 돌아올까? 성경에서 그 아버지의 마음을 아십시오. 여러분, 그것을 깊이 묵상해 보십시오. 어, 저녁에 제가 집에서 잘 때 저희 시온이가 항상 물어보는 게 아빠 나 사랑해? 물어봐요. 자기 전에 옆에 들어와가지고 제 옆에 와가지고 아빠 나 사랑해? 사랑해? 물어봐요. 그럼 제가 뭐라고 하냐면, 시온아, 이 세상에서 아빠가 제일 사랑하는 사람이 누구지? 물어보면은 시온이가 뭐라 하냐면 나! 이러는 거예요. 나. 맞아 하고 제가 좀 뽀뽀해줘요. 그리고 또 물어봐요. 좀 이따 아빠 나 사랑해? <laughs> 아빠 시온이 제일 사랑하지. 그럼 제일 사랑하지. 그럼 이제 시온이가 물어봅니다. 아빠 그럼 날 왜 사랑해? 왜 사랑해? 뭐라고 대답할까요? 아들이니까.
너 아빠 아들이니까 사랑하지. 이유가 어디 있어요? 아들이니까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우리 성도님들을 사랑하시는데 왜 사랑하시냐? 내 자녀기 때문에, 내 피값 주고 산 내 아들이고 딸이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랑하는 자녀를 이 땅에 보내는데 부모님이 마치 내 사랑하는 아들, 딸들 보낼 때 그냥 보내지 않고 바리바리 쌓아서 모든 거 다 챙겨서 보내는 것처럼 이 땅에 우리를 홀로 고아같이, 그리고 우리에게 아무것도 없이 빈손으로 보내신 것이 아니라 신령한 하나님의 모든 축복을 여러분에게 부여하셔서, 아멘이십니까? 자신의 모든 피값과 자신의 살과 피를 다 내어주셔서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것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모든 축복을 이미 나에게 주셨다, 이미 나에게 그 축복을 주셨다라는 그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나는 모든 축복을 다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성도님들 분명히 아십시오. 우리 성도님, 하늘영광교회 성도님들의 수준은 이제 어, 달라야 됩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의 수준은 하나님 나에게 이것이 부족합니다. 이것을 주시옵소서. 제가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 말씀에 보면 구하라 해서 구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구하라고 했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십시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의 구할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구하십시오. 그런데 마음이요, 가난한 마음으로 구하시면 안 돼요. 이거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가진 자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은요, 이미 모든 것을 너에게 다 주었다라고 성경은 얘기하시잖아요. 말씀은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치 막 쪼르고 쪼르고 막 어떻게든 막 뭐 사주세요, 사주세요, 뭐 주세요, 주세요, 치료해 주세요, 치료해 주세요 이렇게 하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것을 선포하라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아버지, 이 가정의 재정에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이 직장과 사업이 잘 될 줄 믿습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내가 치유받은 자인 줄 믿습니다. 선포하라는 거지. 여러분, 애걸복걸하면서 가난한 마음으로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닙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십육 절에 있는 말씀 읽어볼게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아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다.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얘기하죠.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우리를 얼마나 존귀하게 여기시냐면 수많은 인류의 그 인구 가운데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선택하셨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 오천만 대한민국 인구 가운데에 여러분을 선택하셨어요. 선택하셔서 기름을 부으시고 우리에게 이제 우리의 삶에, 영적 이 삶에 하나님이 영적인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열매 맺게 하는 인생이 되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은요, 수고하고 피땀 흘려 일했을 때 그에 대한 열매가 분명히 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이것을 분명하게 믿고 인식하십시오. 아, 내가 일할 때 하나님의 분명한 열매가 있을 거야. 내가 이곳에서 헌신할 때 하나님이 나에게 분명한 열매를 주실 거야. 여러분, 오늘 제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의 열매가 어떻게 한다고요? 항상 있게 하여. 고백합시다. 하나님의 열매가 항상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기도하고 수고하고 피땀 흘려 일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열매가 항상 있을 줄 믿습니다. 마음을 쏟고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열매가 항상 있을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내 이름으로 시작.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따라합시다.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든지 무엇을 구하든지 아멘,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따라하시라고요. <laughs> 앞서서 나가버리시네. <laughs> 여러분, 내 이름이 누구의 이름이에요? 네? 내 이름 예수 그리스도. 아멘. 여러분, 제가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이냐? 오늘날 우리에게 하나님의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멘이십니까? 이게 무슨 말이죠, 목사님? 이게 무슨 말일까요? 네, 거기까지 설명드리면 너무 길어지고, 오늘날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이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데, 그 이름은 구원의 이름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그 이름 안에 모든 것을 주셨어요. 예수의 이름으로 병도 치유하잖아요. 맞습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을 빌어주잖아요. 예수의 이름으로 능력을 나타내잖아요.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을 나타내잖아요. 그래서 모든 이름 위에 가장 뛰어난 이름이 나사렛 예수의 이름이고, 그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들이 이제 구해라. 너희가 지금까지는 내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았다. 당시 유대 사회에 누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했겠습니까? 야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지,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나자렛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 사람들은 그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못했지만, 오늘날 저와 여러분은 우리의 구원자 나자렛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받은 자들이 되었기 때문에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아멘, 무엇을 구하든지, 여러분의 삶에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십시오. 선포하십시오. 제가 우리 교회 성도님들에게 말씀드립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저의 마음을 다 아시니까 저는 마음으로 이렇게 묵상하며 아주 교양 있게 기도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교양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하는 겁니다. 네. 집사님, 권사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선포하세요. 어려운 문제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문제는 해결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의 역사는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의 가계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 내가 하는 그 일에 아버지 내가 승진하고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호의가 있고요, 예수의 이름으로 전도하고요, 예수의 이름의 능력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날마다 사용하십시오. 아멘. 솔직하게 저희 권사님 집사님도 얼마나 예수의 이름 사용하십니까? 하루의 시작을 예수의 이름으로 사용하셔야 돼요. 쓰셔야 돼요. 그 이름을요, 우리가 막 이렇게 고이고이 막 이렇게 모셔놓고 뭐 진주단지 이렇게 넣어놔가지고 어디 창고에 넣어놓고 예수의 이름을 한 번만 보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예수의 이름을 날마다, 힘들 때 어떻게 해요? 예수의 이름을 주님 내 안에 우울함이 떠나가게 하시고 힘듦이 떠나가게 하시고, 막 소화가 잘 안 될 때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소화가 잘 될지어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언제나 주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고 그 이름을 선포해야 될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다. 이 메시지를 분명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 우리를 택하신 이유는 무엇이냐? 이 어둠 가운데에 하나님의 그 영광의 빛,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시는 것인데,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이 땅 가운데서 잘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수를 믿는 우리 성도님들이 직장에서 승진하시고, 예수를 믿는 우리 성도님들이 사업 가운데서 많은 돈을 버셔서 가난한 자들에게 베푸시고, 예수 믿는 자들이 이 코로나 십구 가운데서도 어떻게 승진하고 성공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그 축복 가운데 살아가는지를 누가 보여줘야 되느냐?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가진 여러분이 보여줘야 될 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 마음 가운데에 항상 변치 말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 아버지 맞습니다. 상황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나는 축복 한가운데 살아가는 자요. 주님, 나는 축복받은 자인 줄 믿습니다. 내가 그 어떠한 축복을 받아야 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나에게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축복을 주셨으니 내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축복을 말하고 명할 때마다 그 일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사람이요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고린도 후서 팔 장 구 절 말씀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따라하시다. 나를 부요하게 하시려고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가난하게 되셨도다. 여러분, 이 부요와 가난은 여러분 안에 이미 영적인 하나님의 모든 부요가 임한 것입니다. 모든 것에도 부족함이 없는 삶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나의 상과 환경을 보고 내가 가난하고 힘들고 통장에 잔고가 없고 내 집과 내 차가 없다 이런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영적으로 내가 이미 부요한 자요, 이 모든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마다 모든 재정이 부어지고 하나님의 호의가 있고 능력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이렇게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합시다. 기도하실 때 주님 맞습니다. 우리 안에 주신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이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아버지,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과 모든 일들 가운데에 주님 축복을 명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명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주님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이 시간 축복을 명합니다.